자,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진지하게 할 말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한창 살 뺀다고 해놓고 어제도 그제도 아마 오늘도 술로 달릴 것 같은 양석원빈입니다. 아주 그냥 간이 살려달라고 난리도 아니에요. 으, 살려줘 이 미친 새끼야. 그럼 일단 시작하기 전에 차썰이 뭔지 얘기를 해드릴게요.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차 마시면서 썰 푸는 시간이에요. 아무 주제로나 그냥 떠드는 시간입니다. 아, 근데 왠지 이거 계속 하다 보면은 구설수에 휩싸일 것 같기도 하고.
구속영장이 신청됐습니다.
뭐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지금은 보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한 손에 꼽아요. 뭐 오늘은 내용이 내용이니만큼 심신의 안정이 되는 자스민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주변에 차 있으신 분들은 같이 한잔 하시죠. 술을 마시다 보면은 이런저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듣게 돼요. 그 중에서 오늘은 어떤 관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뭐 얼마 전에 들은 얘기인데 그냥 편하게 일 인칭 시점으로 제가 적어왔으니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무실에 저에게 많은 관심을 주는 상사가 한 분 계십니다. 좋은 관심이라면 기분 좋게 회사를 다닐 테지만 좋다는 말과는 거리가 먼 게 문제입니다. 제가 하는 모든 일, 모든 행동에 태클을 걸고 들어오죠. 잘한 일에는 칭찬받은 적이 아직 한 번도 없고 못한 일에는 엄청나게 욕을 먹습니다. 물론 아무 일이 없어도 구박은 받습니다. 원래 사회란 구박 정도는 숨쉬듯이 받는 거라고 생각하기도 해요. 예를 들어 최근엔 어떤 기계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. 무슨 알 수 없는 노이즈가 계속 들려가지고 좀 이상하다고 말이죠. 마침 기계를 작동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또 쿵 소리가 나길래 아, 상사에게 지금 같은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마! 네 목소리 때문에 하나도 안 들리잖아! 이러면서 닥치라고 그러더라고요. 저는 그냥 설명을 하려고 했을 뿐인데 또 어떤 날은 이런 컨셉으로 일을 해서 작업을 했더니 왜 그런 컨셉으로 작업을 해? 네 맘대로. 반대로 해야지 이 자식아! 이렇게 한 삼십 분 정도 욕을 들었는데 뭐 그래가지고 알겠습니다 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하고 주문대로 반대로 했더니 자식이 또 뭐야 네 맘대로 해! 이러고 면박을 주더라고요. 혹여나 방금 같은 일로 일이 더디게 진행이 되면은 월요일 아침 회의 날은 완전 지옥이 됩니다. 사실 회의도 아니죠. 상사의 일방적인 언어 폭행의 시간입니다. 욕만 안 했다 뿐이지 한 사오십 분 길면 한 시간은 고성이 그냥 귀에 때려 박힙니다.
멘탈이 썩었다. 하는 일이 뭐냐. 절박함이 없다. 안 된다는 소리 내 앞에서 하지 마라. 지원을 바라지 마라. 네가 알아서 해라. 왜 나한테 묻냐? 왜 나한테 질문을 안 하냐? 잠깐만요. 질문을 해도 뭐라 그러고 안 해도 뭐라 그러면은 미친 것 같은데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계속해볼게요. 여담이라면 질문을 안 하는 건 말을 꺼내는 즉시 핍박이 시작되는데 이게 상당히 가혹하기 때문입니다. 그런 아침이 있는 오후는 미처 치유되지 못한 마음으로 하루를 겨우 버틸 뿐입니다. 사실 이게 며칠 가기도 합니다. 멘탈이 좀 약하거든요. 저번 주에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. 제가 전혀 해보지 않은 어떤 일을 갑자기 맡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당연한 질문을 했죠. 그러면 인수인계는 언제부터 받으면 됩니까? 그런데 그 질문을 하자마자 그냥 큰 소리가 그냥 딱! 어떻게 그 많은 걸 내가 일일이 알려주냐고! 보고 나서 모르는 것만 물어보면 되지. 애도 아니고 일일이 가르쳐야 되냐고. 그 다음은 늘 듣던 옛날 이야기가 나옵니다. 뭐 전반적인 내용을 요약, 요약하자면 대충 이렇습니다. 일. 예전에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모든 걸 내가 알아서 했다. 그러니 당연히 너도 그렇게 해야 된다. 이. 요즘 젊은 것들은 너무 나약하다. 삼. 알아서 해야 하지만 잘못된 건 네가 멍청하기 때문이다. 사. 이게 다 너에게 관심이 있어서 하는 소리다. 관심이 없었으면 내가 아무 말도 안 하지.
지랄하고 자빠졌네. 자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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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하고 자빠졌네.
하여튼 이제는 상사 얼굴만 봐도 사무실 문 밖에서 발소리만 나도 심장이 벌렁거리고 머리가 지끈거립니다. 그렇다고 회사는 그만둘 수가 없어요. 다만 마음이 너무 힘들 뿐입니다. 어, 글을 써서 달라고 하기는 했는데 첫 화부터 너무 고구마가 백 개 먹은 것 같은데 자스민을 좀 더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. 네, 자스민을 좀 더 아무래도 요 정도로 먹어줘야 될 것 같네요. 하여튼 아까 사연을 보자면은 뭔가 멸치젓, 새우젓, 명란젓 같이 젓 같단 소리죠. 아야, 욕이 아니고 뭔가 좀 사회의 시큼털털한 약간 그런 맛이라는 그런 표현이에요. 욕 아닙니다. 그러고 보면은 옛날부터 되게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었어요. 뭐 옛날 시절에 그렇게 힘들었었는데 왜 그거에 현대 나한테까지 가지고 와서 나까지 힘들게 만들려고 하는지. 아니 그렇게 옛날에 좋으면은 어, 그 담배 피는 상사 풀 붙일 때도 부싯돌로 붙이고 출근할 때도 메모도 잡아서 출근하고 고인돌에다 파킹하고, 아니 그러지. 이제 어려서 학교에서 뭐 일, 이 년 선배가 무섭다 그러죠. 사실 나이 차도 얼마 안 나고 사회 나가면은 고만고만한데 그때는 무섭잖아요.
어디서 좀 놀았니?
그나마 이해할 수 있는 거는 그때는 못 배워서 아, 뇌가 덜 커서 그렇구나 하고 이해를 하겠는데 사회에 나가서까지 이러는 거는 좀 이해를 못 하겠어요.
뭐 사실 이거를 저한테 말한 친구한테 제가 좋은 말은 그 해주지는 못했어요. 뭐 나쁜 말을 했다는 소리가 아니고 딱히 해결책을 제시할 수가 없더라고요. 충분히 고민을 하고 나한테 얘기를 했을 텐데 제가 한마디 보탠다고 갑자기 막 이렇게 광명이 열리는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동네 왔을 때 술 한 잔 사줬습니다. 더치페이로. 음, 그래도 뭔가 확 뱉고 나니까 마음이 좀 편해지는 것 같아 하더라고요. 근데 뭐 그래봤자 다시 출근해서 그 상사 보면은 마이너스가 되긴 하겠지만 뭐 저 만났을 때만이라도 잠깐이라도 풀면은 뭐 그것도 나름 괜찮죠. 아, 그리고 혹시 몰라서 얘기를 하는데 일단 사전 허락은 맡았어요. 그 유튜브에서 쓴다고. 제가 이 말을 하니까 그래도 수긍을 해주더라고요. 만약 딱 봤는데 어? 이거 내 얘기 아니야? 라고 생각하는 당신이 이상한 거야. 이걸 이상하다고 생각하면은 방금 전에 말한 내용을 당신은 고치셔야 합니다. 어휴, 간만에 말을 많이 했더니. 자, 일단 여기까지 차썰 첫 번째 시간은 이렇게 간단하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얘기해줬으면 하는 이야기나 아니면 궁금한 이야기나 그런 거 있으면 한번 뭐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제발 좀 댓글 너무 안 달려. 하여튼 오늘도 허브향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